사랑하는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즐거운 하루 여시면 좋겠습니다. 말씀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사도 요한은 보았습니다. 말씀이 인간의 몸을 입어 이 땅에 오신 것을 보았습니다. 그 말씀은 창조주셨고 귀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분이 우리와 같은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요한은 사람의 몸에서 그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독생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이었고 은혜와 진리가 가득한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영광을 보셨습니까? 이 영광을 지금 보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도 사도 요한이 보았던 황홀한 영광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 좋으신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에게 오신 그 주님을 가까이 모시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